나는 사과 따야지.
사과는 따면 안 돼.
아니야. 타고 떨어지는 거. 몰라. 이게 뭐야?
물살 타고 내려가는 거? 여기 밥솥도 있는데?
어, 자기야.
어. 취사가 안 돼 있네.
거기서 해 먹어도 되나 보다.
아, 여기서 밥을 해 먹어도 되는 건가 보네. 이거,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써도 되는 거야?
응. 여기 있는 것도. 저기는 저기 2층에 있는 거 쓰면 된대. 저기 위에. 2층에.
아, 여기서 그냥 라면이나 이런 것도 그냥 끓여 먹으면 되나 보다. 여기 냉장고 있는 거 써도 된다고? 그럼 우리 이거 장만 좀 가져가자. 오.
이만큼만?
여기 참기름 같은 것도 있나?
여기 다. 저기 참기름 있었는데 저기. 이거 봐. 상추는 텃밭에 4월에서 10월 때 빼도 되고 이것도 양파 이거 드실 만큼 가져가는 거. 여기.
어, 이거 양파 하나 가져갈까?
상추 가져갈까?
양파 하나.
자, 한번 올라가 보자. 미끄럼틀 탄다고 생각하고 뒤에서 좀 이렇게 봐줄 수 있어. 혹시 모르니까. 오, 잘 올라오네. 오, 이렇게 잘 올라와. 여기 딱 잡고 여기 한번 잡아볼까? 그래, 어때? 딱 해서, 어우, 아주 운동 잘하겠는데 아주. 자, 어우, 손님도 좋아. 아주 굵은 건데 잘 따는데요?
<laughs> 예.
예?
힘이 좋아요.
원래 이 정도면 이거 힘이 없어서 그런데 이것도 있다. 그렇지. 깊게 둬야 잘 잘리는 게 느껴지지?
어우,
<laughs>
음.
잘했어.
자,
머리 위에.
머리 위에 엄청 큰 거 있다.
그리고 여기, 이거 봐. 자, 왼손으로 내가 잡아줄 테니. 그렇지. 이렇게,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지? 더 깊게 넣고, 오우, 야, 힘도 좋아.
<laughs>
자기가 받아줘.
와, 이거 진짜 한 송이가 진짜, 이거 엄청 크다, 이거.
그러니까 여기 아주 그냥. 오. 언니 봐, 언니 포도 딴다. <laughs> 아, 그리고 그래, 그거 좋다, 그지?
도빈이도 따라가자.
아, 예쁘다.
누나 끝나고 도빈이 따자.
세 개 남은 거야?
어?
세 개 남은.
어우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아유, 그래, 이제 두고.
아니야, 아니야.
이제 동생 한번 해볼까?
도빈이도 할 수 있어. 도빈이도 할 수 있어. 이제 도빈이도 여기 올라가서.
응, 그래, 발 두고. 그렇지, 그거 손 잡고 하나씩 내려가면 돼. 어, 씩씩한데 아주. 그렇지. 하나 더, 하나 더. 짧지? 하나 더, 하나 더 올라와봐.
한 개 더 올라가 봐, 도빈아.
내가 아저씨가 잡아줄게.
아, 그렇지.
그렇지.
우와.
잡아. 그렇지. 이렇게 잡으니까 스파이더맨 되는 거야.
<laughs>
그지? 자, 여길 잡아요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자르는 거야.
하나, 둘.
와.
어.
자, 그 다음에 요거 잘라볼까?
너무 멀리.
요거 크지? 이거 봐, 크지?
우와.
하나, 둘, 셋.
다시 안 넣었어, 안 넣었어. 둘, 셋. 오, 이거.
어이쿠.
어때?
모두가.
여기 있어.
<laughs>
이제 됐다.
아, 이제 끝.
자, 이거 조심해. 조심, 조심. 잡고. 잘했어.
내려올 때 잡아줘.
어.
자, 내가 잡아줄게. 어, 그래. 어, 잠깐만.
도빈아, 다리, 어.
그래. 어, 이거 지금 어려운 작업이다, 이거.
도빈아, 포도를 아빠 먼저 줘.
아주, 됐어.
어.
그렇지.
포도 나 주자.
잘했어. 어, 잘했어.
포도를 먼저 넣고.
아, 잘했어, 잘했어. 자, 하나씩 내려가는 거야.
그 하나씩 천천히, 천천히.
자, 지금 송이수로는 다 15송이 됐나요? 네, 잠깐만. 하나는 덤으로 하나 드릴게요.
천천히.
그렇지.
천천히. 옳지.
오, 잘하는 게 잡고, 손 잡고.
어. 옳지. 점프해. 하나, 둘, 셋. 옳지. 재밌어, 도빈아? 얼마큼 재밌었어?
어, 이거 좋다. 이것도 좋아. 이건 한번 지금 같이 먹어봐.
도빈이가 받아봐.
어, 까맣잖아요.
어.
지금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, 아이들이랑.
네.
얘 지금 여기 있는 포도 다 먹었어, 한 팩.
혼자, 아, 예. 포도를 어릴 때 많이 먹으면 머리 좋아져요. 야, 우와!
와, 이거 봐.
아주, 그래.
도빈아, 안 깨물면 돼. 앞에 이빨로 살짝 깨물고 쪽 빨아.
아저씨가 아주 좋아하는구나.
빨아, 이렇게.
네, 원래.
옳지. 예빈이도 포도 따보자.
자, 우리 포도 한번.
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아주 그냥 포도를 엄청 좋아하네, 아주.
감사합니다.
많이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히 가세요.
네가 제일 잘 딴다.
<laughs>
응.
안녕히 가세요.
그래.
수고하셨습니다.
나 커피가 아니 자기야. 5만 원 내고 포도도 이만큼 가져가고 애들도 놀고.
에?
거기다 버리면 어떡해.
예빈아, 너 포도 어떻게 먹는 거야?
한 입 100만 원.
그렇게 쪽 빨아서. 아니, 알맹이가 있는데? 그 안에 있는 거 먹어야지. 그거 꿀꺽 삼켜서 먹는 거야. 에?
맛있다.
이거 예빈이가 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?
응.
그거는 우리 자기야 여기서 놀면서 먹자.
이건 뭐예?
이거 한 박스는.
응.
이거 가면서 상구랑 미진이도 한 박스 주자.
세 개 먹을 거야, 나는.
돈 못 와가지고.
나도. 나는 이런 이렇게 세 개.
가자, 이제 밥 먹으러 가자. 와, 여기 포도가 진짜 많다. 여기 사장님이 농약을 안 치셨다고 하는데 포도가 진짜 튼튼하고 엄청 커요. 자, 이제 밥 먹자.